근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단점이 있어요. 아니, 우리가 이런 거 좀 솔직히 털어야 돼. 구독자분들께 우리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대신 다녀봅니다. 모텔, 호텔, 최텔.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텔 호텔 최텔입니다.
최태.
우리 오늘 여기에 왜 모이게 되었어요?
저희 구독자 중 한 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셔서
우리가 이제 슬슬 떡상하고 있다는 증거야. 네.
그냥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네. 어떤 건지
혹시 20대 초반 대학생 커플을 기준으로 가성비 호캉스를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이번에 시험 끝나고 5월 초에 가기로 해서요. 수영장 딸린 곳이면 좋을 헤헤.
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호캉스는 수영장 필수죠.
귀엽다.
거기다 여자친구랑 가면 수영장 꼭 있어야 돼.
네.
무조건이야.
이제 진짜 20대 초반이 맞을까? 고등학생인데 좀 나이를 높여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프로필 사진으로 봤을 때는 20대 초반 맞으실 것 같은데?
아, 좀 풋풋해 보이긴 하죠.
그죠?
네. 아, 그리고 또 추가적인 댓글도,
잘생기셨어요.
원하는 지역과 적정 예산 알려주실 수 있냐?
그러니까
원하는 지역은 인천, 경기, 서울이고요. 그리고 예산은 10만 원에서 20만 원.
내외라고 하셨네요.
20만 원 내까지 가능하다.
이거 약간 기념일 같은 걸 것 같아요. 왜냐면 고민하다 보니까 그래 이왕 가는 거 좋은 데로 가자 싶어서 예산을 더 쓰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20대 초반일 때 사실 20만 원은 작은 돈이 아니에요.
쉽지 않아요. 일단 첫 번째 기준, 수영장이 있어야 돼. 두 번째 기준, 10만 원 후반에서 20만 원대 초반의 가격이야. 그 두 개를 가지고서 얘기를 하면 될까요?
거기에 커플이 간다는 걸.
커플.
남자끼리 가면은 룸 컨디션 별로 중요하지 않아.
남자끼리 가면 저기 쇠창살. 아이고 진짜 아파. 감옥에 가도 돼요.
네, 그렇죠.
네.
저희 한번 갔다 왔죠.
아유, 개극혐이야 진짜. <laughs> 어떻게 찾을 거예요?
가보셨던 호텔 중에서 있는 그런 데 있나요?
아, 우리가 서로 가봤던 호텔들 중에서 비장의 카드를 이렇게 하나씩 꺼내보는 거야.
네네네. 네, 하나씩.
가위바위보를 해서 하나씩 까보는 걸로 하죠.
좋습니다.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먼저 고!
노보텔 앰배서더.
저는 용산점을 한번 가봤었습니다.
네.
평일 기준 가격대가 10만원부터 시작이에요.
네.
그리고 뭐 퀸 사이즈로 예약을 하셔서 10만원 초반대 11만원으로 되어 있네요 지금. 근데 여기가 또 수영장이 굉장히 유명해요. 되게 높은 층에 있어가지고 view 보이시죠? view가 예술입니다.
아, 오.
그리고 이게 높은 데 있어가지고 딱 방에서 커튼 딱 열었을 때 쫙 펼쳐지는 그 view가 나름 괜찮아요.
이게 그거잖아요. 그 용산의 시그니처 건물처럼 보이는 거잖아.
그렇죠.
건물 두 개에다가 딱 다리 이렇게 딱 놓여져 있는.
네, 맞습니다. 바로 위에 가면은 옛날에 놀면 뭐하니에서 싹쓸이 촬영지로 나왔었던 바가 이 호텔에 있습니다.
그 싹쓸이! 네.
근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단점이 있어요. 아니, 우리가 이런 거 좀 솔직히 털어야 돼. 구독자분들께 우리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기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정말 많이 오는 곳이에요.
네.
그래서 조금 위험해요. 요즘 시기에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인테리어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약간 중국풍이야. 막 용 그려져 있고 벽지가 보이시죠?
뻥까이 뻥. 뻥, 쌍, 뻥, 썽, 빵, 뻥, 빵.
네, 저는
근데 수영장도 살짝 차이니즈풍인데?
그런가 수영장은 근데 막상 가서 보면은 정말 인증샷 찍기 너무 좋아요.
아.
사람들이 인천을 무시하지만 인천에 정말로 좋은 숙소들이 되게 많아요.
뭐 차이나타운밖에 더 있어요.
하하, 잠시만. 이 사람 어그로 세게 들어오는데. 아, 어그로 맛집이네. 갑자기 개빡치 개킹받네 진짜. 인천의 시그니처, 또 전 세계에서 순위권 안에 든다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월미도?
모르잖아. 참
월미도 디스코 팡팡.
진짜. 인천공항이 있어요.
그리고 인천공항 주변에 숙소들이 괜찮은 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 그래요?
그 중에서도 내가 가본 실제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건대 네스트 호텔을 추천드립니다.
네. 네네. 아, 네스트. 거기 수영장 유명하다고 들었던데.
그래요. 원래는 인천의 파라다이스 호텔을 가려고 했다가, 예, 근데 거기가 이제 설날 시즌이어가지고 사람들이 너무 많이 찬 거야.
인천 파라다이스 유명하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 네스트 호텔을 가게 됐어요. 근데 네스트 호텔도 5성급입니다.
오, 5성.
5성급이고 두 명이서 쓰는 방이 설날에 20만원 초반이었어요. 프리미엄이 붙었을 테니까 지금은 아마 10만원 중후반대 정도 할 거예요. 장점 뭐냐면 수영장이 너무너무 예쁘다는 겁니다. 수영장이 아주 훌륭해요. 정말 그 어디 어떤 리뷰에서도 수영장 맛집이라고 불리는 그런 겁니다. 두 번째는 조식이 진짜 맛있어요. 다음날 프리미엄으로 그 조식까지 먹는 그 패키지를 이용했었는데, 조식을 먹을 때 그 계단식으로 이렇게 쫙 내려오는 그런 실내 뷔페 시설에서 이제 뷔페 먹으면서 그 view를 되게 멋지게 바라볼 수가 있어요.
에이, 근데 관광한 게 하나 있어.
네.
호텔 조식을 먹으려면은 몇 시에 일어나야 돼?
네. 한 8시?
그죠.
네.
커플끼리 놀러 갔어.
응.
일찍 잘 거야?
아, 잠시만, 나 여기서 반박할 거 있어. 오케이. 호텔에 가면 늦게 자죠.
네.
늦게 잤다고 늦게 일어날 거예요? 우리가 거기까지 갔는데?
피곤하잖아. 뭐 놀이동산 갔어?
아유, 에이, 에이, 자, 이 사람 아까부터 어그로 오지게 끄네, 오질나게 끌어.
쉬러 갔지?
아니, 늦게 자도 일찍 일어나가지고 누릴 수 있는 거 다 누리고 가야지. 그것이 바로 호텔 패키지를 제대로 누리는 방법이지.
아, 그렇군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랑 좀 스타일이 다르네요.
하하, 이 사람 이거.
난 조식 안 먹어. 자야지, 그 시간에.
<laughs> 야, 아, 오늘 어그로 개끄네.
왜 일어나야 돼?
공격력이 상당하네.
조식 먹을 돈으로 브런치 좋은 거 먹으면 돼요.
<laughs> 자, 하지만서도 여기에 본질은 수영장.
네?
어쨌든 수영장 정말 좋답니다.
그렇죠. 방은 어때요? 사이즈는 좀 넓은 편인가요?
딱 규격에 맞는 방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넓지도 않고 너무 좁지도 않고 딱 적당한 크기에 두 명이서 누릴 수 있는 그런 방이었습니다. 그리고 서해의 바다 view와 함께 여기가 갈대가 진짜 끝내줘요.
아,
근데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아무래도 인천공항 쪽에 있다 보니까 교통편이 접근성이 좀 떨어집니다.
접근성이
차를 끌고 가거나 버스를 타고 가기에는 상당히 복잡한 위치에 있어요.
약간 고립될 확률이 높네요. 호텔에 한번 들어가면.
이미 고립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
너 들어가면 고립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몬드리안 서울 이태원.
그 이름부터 괜찮다.
그지? 이름부터가 뭔가 딱 느낌 오죠?
네, 만주래안.
여기는 수영장이 난리야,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이 또 몬드리안이야말로 그거 아닙니까? 그 거장, 예, 컬러주의의 거장.
그렇죠. 그 사각형 그리신 분.
그러니까요. 나 근데 수영장보다 로비가 더 눈에 띈다.
빨리. 일단 수영장이 있는 호텔을 원하셨다라는 거는 아마 남자분이 원하셨기보다는 여자친구분이 원하셨을 것 같아요.
왜요? 남자가 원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런가요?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어쨌든 네, 그래, 커플들끼리 수영장을 가면은 뭐 수영 시합 할 거예요?
<laughs> 나도 오늘 태클 개걸 거야. 네.
그런 거 아니잖아요. 뭐 박태환 아니잖아.
네.
그러니까 보통 가면은 다들 사진 찍기 바쁘시더라고요. 이쁜 인증샷 남겨야 되니까.
그치, 그치.
그러면은 예쁜 수영장이 있어야 돼. 근데 몬드리안은 일반 수영장이랑 다 다릅니다. 이 수영장 감성이 난리 났어.
남달라요.
보이십니까?
어우, 조명 봐봐.
그 조명에 딱 영상을 쏴줘요.
네. 네.
여기서 사진 찍으면 거의 이비자 수준이죠.
야, 무슨 귀신 나오겠다. 아, 귀신 나올 것 같은데? 처녀 귀신?
네, 그래서 저녁에 가면은 애들도 없고 굉장히 여유롭고요.
내 말을 듣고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laughs> 대신 수영장이 그렇게 늦게까지 하지 않아요. 아마 코로나로 시간이 단축될 수도 있는데 가격은 이제 10만원 중반 정도 됩니다.
가격은 어떻게 돼요?
14만원부터 시작이고요. 네, 가장 좋은 점이 일단 이태원에 있다라는 거죠.
나쁘지 않은데?
수영장도 좋은데 이태원에 있기 때문에 뭐 주변에 뭐 놀거리는 말할 필요도 없겠죠.
그럼 저희 두 번째 픽입니다.
네.
아, 자꾸 이태원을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이태원에서 또 다이다이 한번 까야지. 해밀턴 호텔 추천드립니다.
이태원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어요. 이 해밀턴 호텔이.
네.
네. 근데 이 해밀턴 호텔을 추천하는 이유는 인스타 셀럽들이 여름이면 늘 찾아가서 인증샷을 때리는 곳이 바로 해밀턴 호텔의 야외 수영장이다. 거의 국룰이다. 한 10만원 중후반 정도 돼요. 수영장에 대한 상징성으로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해밀턴 호텔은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네.
말하신 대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어떤 거? 네. 네, 네.
또 풀 파티도 많이 하고요. 그래서 몸매가 쩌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laughs> 못 벗겠어. 저 한번 갔었거든요, 풀 파티. 아, 못 벗겠어.
아, 잠깐만.
너무 막 이러신 분들이랑 막 S라인 막 눈을 어디에 둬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네.
여자친구랑 갔어.
네.
근데 내 앞에 막 어우 막 엄청난 라인들이 막 왔다 갔다 하시네. 혹시라도 잘못 가봐. 예쁘니까 갈 수도 있잖아, 눈이 사람이.
네.
큰일 나는 거야.
아니, 눈만 가면 다행이야. 몸까지 가잖아. 나는 눈이 가면 몸도 마음도 다 가요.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해밀턴 수영장 갔을 때 한 번 가고 안 갑니다. 헬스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직 준비가 안 돼서 한 2년 뒤쯤에 한 번 갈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해밀턴을 가실 때는 조금 그 부분도 한 번쯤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염두에 둬야 된다.
네, 과연 우리가 시선을 신경 안 쓰고 놀 수 있을까?
즐길 수 있을까?
네, 그렇죠.
아, 이거 좀 치명적이다.
이곳이
이거는 내가 반박 못하겠다.
근데 진짜 이런 정보들은 어디 가서 들을 수가 없습니다. 지연스의 세 번째 픽.
세 번째, 네. 저는 또다시 노보텔 앰버서더입니다.
아, 뭐야.
다른 지점이야.
노보텔 광고 받았어요?
아니, 노보텔이요.
광고 주세요. 확실하게 홍보해드릴게요.
네.
여기는 제가 갔다 오진 않았어요.
네.
근데 주변에서 갔다 온 사람들이 너무 좋다고 추천을 너무 많이 해줬어요. 동대문점이 네, 얼마 안 됐죠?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그래가지고 컨디션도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대요. 그리고 여기는 수영장이 실내도 있고 실외도 있어요.
두 개씩이나 있어요?
네, 그리고 실내는 어린이들이 갈 수 있죠.
아.
그래서 뭐 날씨가 안 좋을 땐 실내에서도 즐길 수 있지만 실외는 어른만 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좀 더 쾌적하게 보낼 수가 있죠.
아. 오.
그리고 꼭대기에 있어, 루프트탑에.
응. 네.
그 높은 꼭대기에서 동대문 view, DDP 항구 다 보이는 동대문 view를 통유리로 내려보면서 수영장을 즐기는 뭐 여기서 game over죠.
네. 아.
뭐.
굉장히 썩 매력적이네.
완전 매력적이죠.
네.
날씨만 좋다라고 하면은 저는 여기가 베스트 픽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 노보텔 앰배서더 동대문은 한 가지 또 팁이 있어요.
네네.
여기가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프로모션을 좀 많이 합니다.
네. 어우, 잘하시네.
예, 가격 할인 같은 것들도 아마 꽤 들어갈 거예요.
네, 그리고 저는 동대문 갔을 때 특히 20대 초반이라고 하면은 또 패션에도 관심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동대문 야시장이 또 엄청 재밌어요.
네, 네.
새벽 시장이. 여기서 놀다가 저녁에 놀다가 네, 놀다가 노보텔 앰버서더 놀다가 시간이 만약에 새벽쯤까지 놀고 있었다.
사라는 말 아니에요. 놀다가. 아.
그러면 쓱 나가서 야시장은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용산점보다는 여기를 더 추천드려요. 용산은 주변에 너무 뭐가 없어.
나 좀 이런 말하면 그렇지만 지연스가 말하고 있으니까 살짝 설득되고 있어. 자, 그러면 지연스가 지금 조금 나를 설득시키고 있거든요.
네네.
나의 마지막 하나의 그 선택권을 지연스한테 몰아드릴게.
마지막 추천 호텔은 L7 홍대 바이 롯데입니다.
네. L7 홍대 by 롯데.
네, 여기는 뭐 인스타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다 보셨을 거예요. 그 사진.
그래요?
루프트탑 수영장 사진. 여기 정말 핫한 곳이거든요. 여기 예약하기도 정말 힘들다고 들었는데 이 L7 호텔은 수영장이 정말 이뻐요. 그리고 말했다시피 홍대 있잖아요. 뭐 말 다 했죠. 홍대에서 핫하다. 게임 끝이야 여기는.
하루에 인스타 몇 시간씩 해요?
아, <laughs> 하루 종일 인스타만 보고.
한 5시간 하죠.
네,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여기는 인테리어도 너무 이쁘고 전체적으로 약간 감성적이면서
아, 뭔가 되게 패셔너블하다.
네, 패셔너블하다. 딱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수영장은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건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은데 시간대를 잘못 맞춰서 가시면은 사람이 <laughs> 많아.
그래요.
근데 아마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람이 없을 수도 있어요. 아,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수영장을 오픈 때문에요.
지하철 주특기 전화하기, 물어보기, 말 걸기. 말 걸기는 또 남자한테 말 안 걸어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그 혹시 실외 수영장 오픈되어 있나요?
저희 아직 오픈 안 했습니다, 고객님.
아, 언제부터 혹시 이용 가능할까요?
이번 달 내로 예정입니다. 아직 정확한 거는 나와 있지 않아서 따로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전화 되게 뜻깊어요. 왜냐면
아마 다른 호텔들도 다 비슷한 상황일 것 같아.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느낌상으로는 이번 달 안에는 열 것 같은데 자세한 날짜는 지금 말해주기 어려우니까 수시로 확인을 해보셔라 라는 내용으로 해석되네요.
조금 아쉽네요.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코로나랑 요새 막 미세먼지랑 이런 것 때문에 야외 수영장 오픈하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렇죠. 한번 다른 호텔들도 예약을 할 때 구체적으로 전화 한 번씩은 꼭 해보고 확인해보고 네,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The wicked, I know this shit too well. I talk, you don't listen, still I'm under your spell.
아, 그리고 호텔 수영장을 이용하실 때 꼭 확인해 보셔야 될 것들이 수영모 착용 유무인데요.
네.
어떤 곳은 그냥 일반 모자도 오케이 되는 곳이 있어요. 근데 또 어떤 곳은 딱 수영모만 되는 곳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꼭 체크하고 가셔야 돼요. 사실 인증샷 찍으려면 수영모 찍으면 좀 멋있게 안 나오잖아요.
아, 이거 간지가 안 나지.
그죠?
네.
그래가지고 안 쓰고 찍고 싶은데 수영모를 탈의를 하는 순간 물 밖으로 나와야 되는 곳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두 가지 체크해봐야 되네요. 그 수영장이 열려있는지 닫혀있는지, 그리고 수영모 착용의 유무.
네, 아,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코로나 방역을 위해서 이용 인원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인원을. 그렇지.
그래서 시간대별로 나눠서 뭐 예약을 미리 하셔야지만 이용할 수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미리 사전에 연락해서 다 알아보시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희가 오늘 알려드린 숙소는 총 6군데가 있어요.
네네.
첫 번째가 노보텔 앰배서더 용산, 그리고 두 번째가 네스트 호텔, 그리고 세 번째가 노보텔 앰배서더 동대문, 네, 그리고 네 번째가 해밀톤 호텔, 그리고 다섯 번째가 몬드리안 서울 이태원, 그리고 여섯 번째가 L7 홍대 바이 롯데.
네, 용산. 네. 저희가 추천드렸던 서울의 호텔들은 다 15만원 이하의 가격으로 이용할 수가 있거든요. 여러 호텔을 다녀봤지만 호텔이 조금 10만원 중후반대랑 20만원 넘는 거랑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거의 뭐 비슷비슷하죠.
네, 적당히 좋은 호텔로 호캉스를 즐기시고 남는 돈으로 더 맛있는 음식을 사 먹는다든가 아니면 룸서비스를 이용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근데 별 등급의 차이는 확실히 좀 달라요.
네, 그렇죠.
4성급이냐 5성급이냐는.
그죠. 4성급, 5성급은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지.
근데 그거 있다.
네.
구독자분들께서 물어봐 주신 그런 걸로 우리가 얘기를 나누니까 더 신난다.
진짜 막 친구한테 막 추천해주는 그런 느낌.
예. 아, 여기 진짜 여기 한번 가봐야 돼. 여기 진짜 좋을 것 같아. 이런 느낌으로 알려주니까 더 재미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이런 거 계속 해보고 싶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구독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아, 통해서. <laughs> 구독자분께 알려주는 수영장이 있는 좋은 호텔 베스트 6였고요. 저희는 최텔과 네, 여러분 다음 편에서 또 봐요.
한철이었습니다.
안녕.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최태를 응원해주세요.